전유진, 열두 시간 녹화 끝에 김성주 엠씨에게 쫓겨나 당장 집에 가. 호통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은? 녹음실 내부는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새벽 일곱 시부터 열두 시간 넘게 새 앨범 수록곡 그날의 강녹음에 매달리던 전유진은 마이크 앞에서 그대로 굳어 있었다. 그때 엠씨 김성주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녹음실을 울렸다. 유진아, 당장 집에 가자. 이 상태로는 안 돼. 녹음을 계속하고 싶다면 오히려 지금 바로 돌아가야 해. 모두가 예상치 못한 이 발언에 스태프들은 일순 얼어붙었다. 단순한 방송인을 넘어 전유진의 멘토로서 앨범 기획과 감성 조율을 함께 해오던 김성주는 전유진이 완벽주의라는 이름 아래 자신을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단번에 포착한 것이다. 당장 집에 가 라는 호통 뒤에는 과연 어떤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었을까? 완벽주의 뒤에 숨겨진 무너지는 감정. 전유진은 자신의 인생 경험을 녹여낸 자작곡 그날의 강을 녹음하던 중이었다. 이 곡은 그녀에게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가수로서 전유진의 본질을 증명하는 첫걸음이라고 믿는 중요한 트랙이었다. 하지만 열두 시간 동안 쉬지 않고 감정을 쥐어짜 내던 그녀는 이미 한계에 다다라 있었다. 반복되는 녹음 테이크 속에서 감정의 밸런스를 잃고 자신도 모르게 표정이 무너지고 있었던 것이다. 김성주는 그런 전유진을 보며 단호하게 말했다. 잘 부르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오늘 이 상태로 계속하면 너한테 상처밖에 안 남아. 유진이는 감정을 갖고 노래하는 아이지. 기계가 아니야. 전유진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다. 이 곡은 제가 삼 년 전에 울면서 썼던 곡이에요. 녹음할 때마다 그 시절 감정이 올라오는데 어쩔 땐 너무 벅차요. 그녀의 고백에 김성주는 잠시 묵묵히 듣더니 다시 말했다. 그럼 더더욱 지금은 쉬어야 해. 진짜 감정은 내일 담자. 억지로 울면서 노래하면 듣는 사람도 피곤해져. 호통이 아닌 진심이 담긴 배려. 김성주의 돌발 발언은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었다. 그것은 후배 아티스트를 지키고자 하는 진심 어린 배려이자 책임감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그는 이후 스태프들과 따로 회의를 가지며 좋은 결과보다 좋은 과정이 우선이다. 아이가 무너지면 아무 의미 없다고 말했다고 한다. 녹음실 관계자는 방송에서 유쾌한 이미지지만 후배들에겐 늘 진심이다.
전유진을 꼭 지켜주고 싶다는 느낌이 전해졌다고 당시를 회상했다. 결국 전유진은 김성주와 함께 녹음실을 나섰다. 그리고 다음 날 훨씬 맑은 얼굴로 돌아와 단 한 번의 테이크로 그날의 강메인 보컬을 완벽히 녹음해냈다. 그 순간 전유진은 감정이 무너지지 않은 진짜 눈물을 흘렸고 진짜 음악이 탄생했다. 이 에피소드는 이후 방송 다큐멘터리를 통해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많은 시청자들은 진짜 프로는 노래 잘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보호할 줄 아는 사람이라며 김성주에게 찬사를 보냈다. 성장을 이끈 멈춤의 미학. 이 사건 이후 전유진은 하루 최대 녹음 시간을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고 있다. 앨범 제작 스케줄은 다소 느려졌지만 결과물의 완성도는 오히려 더 높아졌다. 음악은 감정의 예술이기 때문에 저 자신이 먼저 건강해야 그 감정을 나눌 수 있어요. 나는 그녀의 말은 팬들 사이에서 명언이 되었다. 김성주는 이제 그녀의 앨범 디렉터뿐만 아니라 무대 조언자이자 삶의 조율자로서 자리를 확고히 했다. 김성주의 따끔한 질책과 전유진의 고요한 눈물, 그 교차점에서 우리는 진짜 음악이 어떻게 태어나는지를 목격할 수 있었다. 그것은 대중이 놓치기 쉬운 과정의 진실이며 스타가 아닌 사람 전유진이 만들어가는 서사의 일부이기도 하다. 이날의 멈춤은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음표로 남을 것이다. 김성주의 호통, 성장을 위한 따뜻한 조언. 녹음실에서의 김성주 엠씨의 호통은 단순한 감정적 표출이 아니었다. 그것은 전유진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이자 후배 아티스트를 지키고자 하는 책임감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그는 녹음실에 지쳐 쓰러져가는 전유진의 모습을 보며 완벽주의라는 이름 아래 자신을 무너뜨리는 것을 막고 싶었다. 좋은 결과보다 좋은 과정이 우선이다 라고 말한 그의 철학은 전유진이 아티스트로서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고 있었다. 이 사건 이후 전유진은 김성주를 두 번째 아버지라 부르며 각별한 신뢰를 표했다. 김성주 또한 그녀를 한국 음악계의 자산이라 칭하며 그녀를 지키는 것을 자신의 소명 중 하나라고 밝혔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멘토와 멘티를 넘어 서로의 음악적 동반자이자 인생의 조율자로서 더욱 깊어졌다. 멈춤, 또 다른 시작을 위한 용기. 김성주의 조언 덕분에 전유진은 이틀간의 휴식을 취하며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이 짧은 멈춤은 그녀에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와 에너지를 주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진심은 언젠가 전해진다는 걸 알았고 지켜봐주는 여러분 덕분에 다시 노래하고 싶어졌어요 라는 자필글을 남기며 팬들의 따뜻한 응원에 대한 감사함을 전했다. 이 경험을 통해 전유진은 음악은 감정의 예술이기 때문에 저 자신이 먼저 건강해야 그 감정을 나눌 수 있다는 자신만의 철학을 확고히 했다. 이후 그녀는 하루 최대 녹음 시간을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는 등 무리하지 않고 건강하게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는 단지 전유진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쉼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다. 진심이 빚어낸 명곡, 그리고 계속되는 서사. 전유진의 신곡 그날의 강은 그녀의 눈물과 김성주의 조언, 그리고 팬들의 응원이 담겨 탄생한 명곡이다. 단 한 번의 테이크로 완벽하게 녹음된 이 곡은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진심이 담긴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 에피소드는 진짜 음악이 어떻게 탄생하는지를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다. 전유진은 이 사건을 통해 스타가 아닌 사람 전유진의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팬들은 그녀의 불완전함 속에서 오히려 더 큰 진심을 발견하며 더욱 단단한 팬심을 갖게 되었다. 이제 전유진은 앞으로 어떤 음악과 이야기로 우리 마음을 울릴지 많은 이들이 그녀의 귀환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음표로 남을 이날의 경험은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 갈 모든 음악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 오 부 진심을 지키는 예술가의 길. 이 사건 이후 전유진의 음악적 행보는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졌다. 그녀는 노래를 잘 부르는 기술을 넘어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예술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하루 녹음 시간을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는 그녀의 결정은 단순히 컨디션 조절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이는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팬들에게 노래를 전하겠다는 그녀의 확고한 철학이었다. 이러한 전유진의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들으며 기술이 아닌 진심을 느끼고 그녀의 노력을 응원하며 더욱 깊은 신뢰를 쌓아갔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다. 육 부 멈춤의 미학, 그리고 새로운 시작. 김성주의 돌발 발언은 전유진에게 멈춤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다. 끊임없이 달려가는 것이 미덕처럼 여겨지는 현대 사회에서 잠시 멈추고 자신을 돌아보는 용기는 결코 쉽지 않은 일이다.
하지만 김성주는 그 용기를 그녀에게 주었고 전유진은 그 용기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그녀는 녹음실을 나선 그날, 그리고 이틀간의 휴식 시간을 통해 자신을 무너뜨리는 완벽주의에서 벗어나 자신의 감정과 솔직하게 마주하는 법을 배웠다. 그리고 그 결과 그녀의 다음 노래는 더욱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담아낼 수 있었다. 멈춤은 그녀에게 실패가 아니라 더 큰 도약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 칠 부 사람 전유진, 그녀의 서사는 계속된다. 전유진의 녹음실 에피소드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사람 전유진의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서사였다. 그녀는 완벽한 무대 뒤에 숨겨진 고통과 노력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팬들과 더욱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다. 팬들은 그녀를 완벽한 스타가 아닌 함께 성장하고 아픔을 나누는 인간적인 존재로 받아들였다. 김성주의 따뜻한 질책과 전유진의 눈물, 그리고 팬들의 따뜻한 응원은 모두 그녀의 성장을 돕는 중요한 요소였다. 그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수많은 무대 위에서 노래할 그녀의 모습, 그리고 그 무대 뒤에서 자신과 싸우고 성장해 나갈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예술가의 길과 인간적인 성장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 것이다. 김성주의 호통, 성장을 위한 따뜻한 조언. 녹음실에서의 김성주 엠씨의 호통은 단순한 감정적 표출이 아니었다. 그것은 전유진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이자 후배 아티스트를 지키고자 하는 책임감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그는 녹음실에 지쳐 쓰러져가는 전유진의 모습을 보며 완벽주의라는 이름 아래 자신을 무너뜨리는 것을 막고 싶었다. 좋은 결과보다 좋은 과정이 우선이다 라고 말한 그의 철학은 전유진이 아티스트로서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고 있었다. 이 사건 이후 전유진은 김성주를 두 번째 아버지라 부르며 각별한 신뢰를 표했다. 김성주 또한 그녀를 한국 음악계의 자산이라 칭하며 그녀를 지키는 것을 자신의 소명 중 하나라고 밝혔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멘토와 멘티를 넘어 서로의 음악적 동반자이자 인생의 조율자로서 더욱 깊어졌다. 멈춤, 또 다른 시작을 위한 용기. 김성주의 조언 덕분에 전유진은 이틀간의 휴식을 취하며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이 짧은 멈춤은 그녀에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와 에너지를 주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진심은 언젠가 전해진다는 걸 알았고 지켜봐주는 여러분 덕분에 다시 노래하고 싶어졌어요 라는 자필 글을 남기며 팬들의 따뜻한 응원에 대한 감사함을 전했다.
이 경험을 통해 전유진은 음악은 감정의 예술이기 때문에 저 자신이 먼저 건강해야 그 감정을 나눌 수 있다는 자신만의 철학을 확고히 했다. 이후 그녀는 하루 최대 녹음 시간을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는 등 무리하지 않고 건강하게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는 단지 전유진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쉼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다. 진심이 빚어낸 명곡, 그리고 계속되는 서사. 전유진의 신곡 그날의 강은 그녀의 눈물과 김성주의 조언, 그리고 팬들의 응원이 담겨 탄생한 명곡이다. 단 한 번의 테이크로 완벽하게 녹음된 이 곡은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진심이 담긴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 에피소드는 진짜 음악이 어떻게 탄생하는지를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다. 전유진은 이 사건을 통해 스타가 아닌 사람 전유진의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팬들은 그녀의 불완전함 속에서 오히려 더 큰 진심을 발견하며 더욱 단단한 팬심을 갖게 되었다. 이제 전유진은 앞으로 어떤 음악과 이야기로 우리 마음을 울릴지 많은 이들이 그녀의 귀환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음표로 남을 이날의 경험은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 갈 모든 음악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 팔 부 진정성이 만든 전유진 신드롬. 전유진의 녹음실 에피소드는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그녀가 가진 진정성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었다. 완벽한 결과물만을 추구하는 경쟁 사회에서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고 진심을 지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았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전유진 신드롬의 핵심이 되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들으며 위로받고 그녀의 노력을 보며 용기를 얻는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많은 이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별표 별표 힐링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따뜻한 위로와 깊은 공감을 선사하는 진정한 예술로 평가받고 있다. 구 부 김성주와 전유진, 세대를 잇는 멘토링. 김성주와 전유진의 관계는 단순한 방송인과 출연자를 넘어 세대와 세대를 잇는 아름다운 멘토링의 본보기가 되고 있다. 김성주는 자신의 오랜 경험과 깊은 통찰력으로 전유진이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끌고 있다.
그의 따끔한 질책은 후배를 향한 진심 어린 걱정이었고, 이는 전유진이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들의 관계는 연예계의 각박한 현실 속에서 잊혀가던 인간적인 교감과 진심 어린 배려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다. 김성주가 전유진을 한국 음악계의 자산이라 부르며 지키고자 했던 마음은 전유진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따뜻한 감동으로 전해지고 있다. 십구. 전유진의 미래, 그리고 우리의 기대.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녹음실에서 흘렸던 그녀의 눈물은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수많은 감동의 무대들을 예고하는 아름다운 시작이었다. 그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과 싸우고 음악과 진심으로 마주하며 성장해 나갈 것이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녀의 다음 노래가 어떤 감정을 담고 있을지, 그녀의 무대가 또 어떤 놀라움을 선사할지 조용히 기대하고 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다. 그것은 진정성과 노력이 결국 빛을 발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희망의 메시지이며 우리 모두에게 용기와 위로를 전하는 따뜻한 서사다. 그녀의 음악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한 우리는 그녀의 성장과 함께 감동의 여정을 이어갈 것이다. 김성주의 호통, 성장을 위한 따뜻한 조언. 녹음실에서의 김성주 엠씨의 호통은 단순한 감정적 표출이 아니었다. 그것은 전유진을 향한 진심 어린 배려이자 후배 아티스트를 지키고자 하는 책임감에서 비롯된 행동이었다. 그는 녹음실에 지쳐 쓰러져가는 전유진의 모습을 보며 완벽주의라는 이름 아래 자신을 무너뜨리는 것을 막고 싶었다. 좋은 결과보다 좋은 과정이 우선이다 라고 말한 그의 철학은 전유진이 아티스트로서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고 있었다. 이 사건 이후 전유진은 김성주를 두 번째 아버지라 부르며 각별한 신뢰를 표했다. 김성주 또한 그녀를 한국 음악계의 자산이라 칭하며 그녀를 지키는 것을 자신의 소명 중 하나라고 밝혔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멘토와 멘티를 넘어 서로의 음악적 동반자이자 인생의 조율자로서 더욱 깊어졌다. 멈춤, 또 다른 시작을 위한 용기. 김성주의 조언 덕분에 전유진은 이틀간의 휴식을 취하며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이 짧은 멈춤은 그녀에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와 에너지를 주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에 진심은 언젠가 전해진다는 걸 알았고 지켜봐주는 여러분 덕분에 다시 노래하고 싶어졌어요 라는 자필 글을 남기며 팬들의 따뜻한 응원에 대한 감사함을 전했다.
이 경험을 통해 전유진은 음악은 감정의 예술이기 때문에 저 자신이 먼저 건강해야 그 감정을 나눌 수 있다는 자신만의 철학을 확고히 했다. 이후 그녀는 하루 최대 녹음 시간을 여섯 시간으로 제한하는 등 무리하지 않고 건강하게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는 단지 전유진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쉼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다. 진심이 빚어낸 명곡, 그리고 계속되는 서사. 전유진의 신곡, 그날의 강은 그녀의 눈물과 김성주의 조언, 그리고 팬들의 응원이 담겨 탄생한 명곡이다. 단 한 번의 테이크로 완벽하게 녹음된 이 곡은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 진심이 담긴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 에피소드는 진짜 음악이 어떻게 탄생하는지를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다. 전유진은 이 사건을 통해 스타가 아닌 사람 전유진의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팬들은 그녀의 불완전함 속에서 오히려 더 큰 진심을 발견하며 더욱 단단한 팬심을 갖게 되었다. 이제 전유진은 앞으로 어떤 음악과 이야기로 우리 마음을 울릴지 많은 이들이 그녀의 귀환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음표로 남을 이날의 경험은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 갈 모든 음악의 밑거름이 될 것이다.